커튼콜. 은진아!
근식아!
경환아! 기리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민아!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아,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홀연했던 사나이에서 만태 역을 맡은 박근식입니다.
아, 예. 아, 저희 행사의 비공식 진행자는 원래 어, 승돌이었지만 아, 웬일인지 저에게 큐시트가 넘어와 있습니다. 아, 공연 속에서 늘 누군가에게 말이 끊기는 저에게 이번 행사를 통해서라도 원 없이 말해보면 어떻겠냐는 의견에 입각하여 이렇게 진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자,
조심히 들어가세요.
인스타그램과 공연장에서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보내주신 관객 여러분들의 꿈 중에 여섯 분을 추첨해서 읽어드릴 것입니다. 자, 저희가 당첨된 여섯 분들의 꿈을 꼭 이루어지기 바라는 응원의 마음을 담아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첨되지 않은 분들도 여기 계신 분들도 그 꿈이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한 분씩 돌아가면서 추첨을 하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우리 팀의 어, 상큼이 어, 발랄을 맡고 있는 우리 홍민 씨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발랄이.
네.
어? 하나만 뽑는 건가?
두 개 하셔도 돼요.
아, 부잣집 막내 아들이 저의 남친이 되어주세요.
아.
아, 꼭 저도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꼭 만나세요. 네.
아, 예. 자, 그렇다면 그 다음엔 바로 우리 꽃민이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꽃님이. 네. 아, 수영을 배운 지 삼 개월째입니다. 아직 자유형도 힘들지만 삼 년 뒤 수영대회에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오. 아.
아, 삼 년 뒤 그 소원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음파 음파. 수영 대회는 뭐 참가비만 내면 갈 수 있죠.
아, 그래요?
그럼요. 네.
자,
일 등하고는 뭐 다른 거니까 꼭 그 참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 말하신 김에 우리 태일 선생님께서 그 다음 진행하시죠.
네, 그럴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이고, 다섯 개 뽑아.
자, 한 분.
아, 이게 뭐 이렇게 겹쳐있네요.
다 읽어드리고 싶다.
네, 좋습니다. 자, 어, 지금처럼 지내고 싶어요. 네, 축하합니다. 네. 자, 꿈도 꾸고 일하기 싫어서 몸부림치고 이렇게 공연을 보고 즐거워하고 아구 힘들다 하며 치킨도 먹는 이 정도로 벅차고 이 정도로 기쁘고 싶네요. 어, 근데 뭐 귀찮아하시는 분 치고는 꽤 길게 써서 제가 읽는 게 더 귀찮았네요.
어.
네. 아무튼 꼭 네, 치킨 오늘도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깐부치킨 가면 오백 씨씨가 지금 삼천 원에 저랑은 전혀 상관없고요. 좀 싸더라고요. 딴 데 사천오백 원이면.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그 다음은 우리 승돌이.
아,
네.
그럼 이 꿈들은 우리가 갖고 가요?
아, 우리 간직하면 됩니다. 네.
어.
아닌가요? 넣어야 되나? 네, 간직하면 됩니다.
네.
S U M I N J O N U R I.
네, 그게 꿈이야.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아, 수민.
오, 올해는 취뽀하고 싶어요.
취뽀가 뭐야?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취뽀가 뭐죠?
취업을, 취뽀가 뭔가요?
취, 어, 뽀?
취업하고 싶다.
취업?
취업 포기?
우리 엠지도 없어.
어?
취업 뽀개기.
야, 그래. 모든 취뽀.
아, 아,
취뽀 화이팅!
취뽀 화이팅!
네.
자, 다음은 우리 행님 하시겠습니까? 네, 사장님. 멋있게 읽어주세요.
오!
와,
세계평화.
세상에.
네 글자.
아, 너무 좋다.
세계평화. 어딨니?
아, 예.
아니요, O U R 점 길어.
자, 잠깐만, 우리 사회자님 뽑았어요?
아, 제가 제가
어, 아직 안 했잖아요. 네.
어. 점 블루.
오케이, 뽑으세요, 빨리.
네.
혼잣말 하시면 계속 그리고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계평화.
일월 삼십일 기준 왜, 왜? 팔 년 오 개월 십이 일 되는 우리 집 막내 운이. 운이는 고향입니다. 대학교도 보내고 대학원도 가서 석사, 박사 딸 때까지 건강하게 잘 보필하고 싶어요.
아,
아, 아, 우리를 대학에서 네.
대학에서.
아니, 아니, 석사, 박사가 딸 때까지 건강하게 보필을 하고 싶다. 아픈 건 언니가 다 대신 아, 뭐야?
대신 해줄게.
음, 아픈 건 언니가 다 대신 해줄게. 하트. 아, 네. 운이 안 아프게 그리고 석사 박사 잘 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더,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 그 석사 박사인데 운이님의 동생의 꿈인지도 궁금하네요. 그죠?
아,
네.
아,
본인은 안 하고 싶을 수 있잖아.
어.
언니 꿈은 상관이 없는 건가?
언니.
분위기 조졌네요. 죄송합니다. 끝났습니다. 네, 넘어가시죠, 이제.
네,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그 꿈이 언젠가 진짜 꿈이 되어 언젠가 나타날 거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응원합니다.
어떻게 응원합니다 이렇게 하면.
네, 그 승우라 원래 하는 거 둘, 셋 하는 응원해.
아, 알겠습니다. 제가 둘, 셋 선정하면은 다 같이 응원합니다 하고 끝을 내겠습니다.
네. 같이 하세요. 네. 여섯 명보다는 여러 명이 응원해요. 네, 대한민국 일단 한 시에 또 축구 응원하시고. 네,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둘, 셋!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